이것은 so 누군가가 이혼, 이혼을 했다, 그냥 비판하고 판단해 버려그 사람의 속사정에 그, 어, 정보도 없이. 이 사람이 결혼했을 나이사 얼마나 어렸 그들이 진 진리가 있었던가? Did they understand what they were doing? 그들이 행하는 것을 서로 이해할 수 있었던가? So you don't just throw judgments without really understanding the w h o l e situation. 어, 전체적인 그 내용을 알지도 못하고 그냥 쉽게 판단해서는 안되지 You know what is crazy? 자, 거기 더 크레지한 것은? They w i church will judge you if you're divorced. 교회까지도 이혼한 사람을 갖다 정죄 비판을 해요. But they are, they are happy to receive your tithe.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그 내는 헌금은 헌금 내면은 기뻐하고 있어요. They are happy to receive your tithes. 여러분이 십일조 내는 것은 기뻐하고 있어요. Hallelujah. e t they judge you. 그러면서도 교회가 비판을 하고 있어요. You You don't judge people. 음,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할 것이 아니라. Right. Yes. Yes. No, I don't encourage people to divorce, but when somebody is divorced, I don't have any problem with it. We just work on the restoration of that person, and we move on. s o 저도뭐어 이혼하는 것을 조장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경계하는 것 아니에요. But, 그러나. If divorced, 누군가가 이혼을 했으면 어, 뭐이혼 하거나 안 하거나 그렇게 차이 있게 보지 않습니다. We just make sure we bring 그냥 어떤 회복을 가져 주 주도록 도와줘야죠. And that person's life. 그 사람의 삶 가운데. 그리고 계속 나아가면내 삶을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When divorced, 어, 이혼했을 때 You're not disqualified by God. 음, 그렇다고서 하느님 말에 는 자격이 없는 게 자격이 박탈당한 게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예, 하느님이 어, 예전과 동일하게 사랑하세요. 어, 기름부음이 뭐 없어 지는 것도 아니고 소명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떤 어, 것도, 것도 잃어버리는 거 없어요. 그런데 단지 마음만 상할 뿐이죠. 그래서 또 이, 어, 결혼한 그 삶은 그냥 허비하고 낭비한 것 같아요. <뭐라> 그게 다예요. 그러나 우리가 성장했을 때, 성숙했을 때, 응, 용서하지 못한 거에서부터 이혼이 나타나는 거예요. 누군가 가늠했다. 그리고 용서해주고 그냥 가, 계속 사세요 그, 충분히 성장을 성숙하지 못하면 먼저 내 자신을 성, 성장 성숙시키세요. 어, 저는요. 학대남용가운데 그냥 그대로 살라고 경려하지는 않겠습니다. 어, 여러 해 전이었는데. 어, 어떤 여성이 말하기를, 어, 네, 남편이 이렇게 학대합니다. 어, 그게 얼마나 오래 됐습니까? 8년, 어, 당신이 잘못이네요. 첫날, 첫 번째, 그런 일이 학대가 발생한 그때. 그때 해를 받은 거죠. 바로 그때 그막 거기에 대해서 말을 했어야지. 네. 그래서, 그래서 어, 법적 법적으로 강압적으로 이렇게 경찰이 와서 이렇게 강행하고 강행 집행. 성경이 말하기를 로마서 1 3 장. Let's read. We read to verse number three. Um, on. From verse one to verse three, Romans 13. Ships and tongue, Romans. Where is it from verse number one? It's a. 삼절까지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아니없나니 모든 권세는다 하나님의 정하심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빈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빈이니 거스빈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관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게 하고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대나니 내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 하려느냐 선을 하라 이하면 예, 예, 그에게 예, 칭 찬을 예, 받으리라. 선한 일에 관원들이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 아, 악에, 악에 대하여는 두려움이 되나니. 학대는 악이죠 You tell the authorities. 그래서 권세자인 뭐 경찰이나 뭐 이런데 가서 말을 해요. So that that can end. 어, 그 일이 멈춰지게끔 하도록 <뭐랬람> 악한 일이 멈춰지게. 아니 경찰 하여드려야 되는 일인데 하면 부끄럽잖아. <laughs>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뭐람> 예, 처음부터 그런 거를 딱. 게 이렇게 처리를 하라 이거예요. Way, 일단 그렇게 출발을 하면, 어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그 사람이 마음을 먹을 거예요. So, y don't s u f e r s i l t l y 그냥 혼자 조용히 겪지, 겪으면서 슬퍼하지 말고. so you d o n 혼자 조용히 예, 슬픔 가운데 살지 말고. b e a s e it's your life. 왜냐면 내가 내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Hallelujah. pieces of words are visually and i n t e l l e c t u a n e d No, o the d e g r a i n that is not good. n Amen. y s o this is the intimacy with the thought s of looking at her because when you look at another woman, and other women, look a e a n i n g you l u s t after her. 그러니까 정력적으로 바라본거죠. 그녀와 뭘 어떻게 할 것을 갖다가 묵상을 해버린 거예요. 그거를 묵상하지, 그런 것을 생각하지 않고는요, 정력적인 것이 생기지 않죠. 이미 그래서 친밀함을 가졌다 이거예요. 이미 그, 그 여자 여자하고 이렇게 저렇게 어말했듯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이것은요 사람들이 어떻게 이통을 고통을 를고 있나 그것을 아이라인을 보여주고 있들 <laughs> <어떤 것보다는 웃음> is n 그건 단순한 그냥 가늠이 다가 아니라 <laughs> 얼마나 우리의 생각이 파, 파워풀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을 바로 옳게 사용하는 자가 되다. 그래서 옳게 사용할도록이 생각하는 것도 <laughs> 그런 일이 벌었을 <벌어질> 때 you realize okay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지. 다른 생각으로 어, 교체시키자. 대체시키자. 하느님의 말씀으로 어, 생각해보자. 오는 어, 것을 생각하는 자가 되자. <ciones> 생각을 바꿔요. <laughs> 어, 다른 것과 친밀함을 갖자. <mustard> 자, 잘 따라오시죠? 私。I appreciate it.